자, fx는 절대값 x의 제곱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1. 됐나? 그럼 나는 만약 x가 양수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겠지? 그럼 그림 그려볼게. 완전 제곱식 고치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얼마?
4분의 1, 1, 5, 5.
빼기 4분의 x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제.
네.
그림 그리면 꼭점 좌표 얼마고?
마이너스 2분의 콤마 마이너스 4분의 5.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콤마 마이너스 4분의 5 한 이쯤 있겠지?
네.
그리면 되지 이렇게. 근데 x가 뭐인 것만 그려야 되노?
양수.
양수인 것만 그리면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그때 y절편 얼마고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그림이겠지.
마이너스 1.
이건 좀 그린다 안 그린다?
안 그림.
안 그린다. 그럼 x 음수인 그림은 너만 뭐 되게 그려라? y축 대칭되게 그린다 맞지? y축 대칭되게 이렇게 됐나? 요 점은 뾰족한 점입니다. 뾰족한 점, 이렇게 뾰족한 점 됐나? 그러면 봐봐. 저 fx를 그린 거잖아 내가 이거 지금. 이게 지금 y는 fx잖아. 절대값이 있는, 맞지? 근데 이 fx를 살펴보니 최소값이 얼마고? 마이너스 1이지? 따라서 fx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 됐나? 그럼 저 밑에 있는 y는 fx의 제곱 플러스 4fx 플러스 5라 돼 있는데 그 fx를 t라 생각해버리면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5가 되고 그때 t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됐나? 는 t 더하기 4, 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4 더하기 1 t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1 그리면 꼭점 좌표는 마이너스 2,1이 될 거고 실제 얼마부터 그려라? 마이너스 1부터 그려라 했지? 마이너스 1부터 그려라. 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이겠지? 또 마이너스 1 하면 얼마고? 마이너스 1 하면 t에 마이너스 1 하면 이제 그럼 최소값이 2. 끝.